얼마만에 열리는 잔치야. 어? 땅이 흔들려. 지진인가? 쿠키다. 번개친 곳에 쿠키가 나타났어. 이 세계의 쿠키들아. 내 이름은 트윌즈 젤리맛 쿠키. 우주 최악의 악당이다. 불행과 재앙을 배달하러 왔다. 이걸로 게임 끝이다. 자극이 부족해. 부족하다고. 하하하하. 아! 마라 전사들아, 벌써 싸움을 잊은 건 아니겠지? 마라 부족은 뭉칠수록 강해진다고. 모두 한꺼번에 덤벼. 마라 부족은 내가 지킨다. 내 이번 상대 너냐? 나쁜 놈, 마라맛 철퇴를 받아라!
쿠키런 킹덤.
쿠키런 킹덤.